오늘 고장성도 예비인데.
어떻게 아세요?
그리고 우리 회사 사람이니까 알지.
아, 고양스 몇 호예요?
이번 정류장은 유천 포스코
십팔 호요?
이천십팔 호.
앞입니다.
오, 오요?
다음 정류장은 유천초등학교 앞입니다.
어, 십팔 호.
아,
This stop is Yucheon POSCO.
대구 경북 특별시, 서울과
차고지에서 있는 거 찍으면 안 된대.
아, 뭐,
함께
니 나중에,
편집했어요.
특별시가 됩니다.
나중에 또 욕, 욕먹는데.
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거점, 대구 경북 통합, 우리의 백년 대계를 위한
또 회사에 징계 들어오고. 아, 그래서 제가 편집했어요, 제가요.
편집 어떻게?
그, 뭐, 소리, 이, 사진, 그, 영상 줄이기 해서 그 차고지들은 그 장면 딱 끝! 끝! 끊었어요, 제가. 엔지 해가지고.
그러면 그, 그러면 잘려, 그게?
네, 끌리죠. 잘리죠, 뭐.
와, 니 전화기 좋다야.
네.
전화기 못 쓰는데.
몰라요?
전화기 기종을 몰라?
네. 몰라요.
아이폰이야?
아니요, 갤럭시인데, 그, 명을 몰라요, 저는.
어. 니 영어 잘하잖아.
에스브이식이 그거일걸요.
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
이번 정류장은 유천초등학교 앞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유천교입니다.
This stop is Yucheon Elementary School.
이번 정류장은 유천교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진천역 이 번 출구입니다.
This stop is Yucheongyo Bridge.